할렐루야. 지난 간밤에도 잠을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새벽 첫 시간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아모스 2장입니다. 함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묵상하겠습니다.
제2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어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100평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에 열매와 그 아래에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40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갖기 싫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다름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2장 말씀을 함께 들었습니다. 1장 말씀에서 이스라엘 주변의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어제 읽었는데요. 그 말씀의 목적은 남유다 북이스라엘 하나님 백성에 대한 심판을 이제 말씀하시기 위해서 일부러 1장에서는 열국, 열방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주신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심판의 말씀의 목적이 엄밀히 보면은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이루시기 위함이라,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오늘 2장의 말씀을 통해서도 유다에 대한 심판의 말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4절, 5절 말씀은 남유다에 대한 심판의 말씀인데, 그 말씀은 말씀을 잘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심판하겠다. 5절, 유다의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 궁궐들을 사르리라, 이렇게 말했고요. 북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은 6절로부터 맨 끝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인데, 북이스라엘은 율법을 잘 지키지 못한 죄가 아니라 오히려 불의를 행하고 공의를 저버린 이 폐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6절 말씀을 보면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들을 팔며, 신을 주고받는다고 하는 것은 소유권 이전의 어떤 상징적 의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을 보면 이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어준 포도주를 마심이니, 하나님 앞에서 불신앙 그리고 폐악을 저질렀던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유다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잘 지키긴 했는데 다 지키지 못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도 지키지 못했고 오히려 불의를 행하고 패악을 저질렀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야, 이거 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나 그런 생각이 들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할 필요가 있지요. 심판의 목적은 결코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부모님이 자녀들을 꾸짖고 채찍질하는 이유가 과연 뭘까요? 자녀 죽이려고 하는 것은 결코 아니지요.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고 돌이키기를 바라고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채찍질을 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남유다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하시는 목적이 결국은 회개를 통해서 돌아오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이고 또 내버려 두는 것보다는 채찍질을 통해서 준비하고 훈련돼서 하나님이 귀하게 쓰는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많이 있고 그 어려운 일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끔씩 생각 드는 것 중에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러한 채찍질을 하실까 그러한 고민을 할 때가 있는데 그때에 원망, 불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 아모스서 오늘 2장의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이 말씀은 미워서 심판하고 파멸시키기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라기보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더 많이 준비해서 훈련을 시켜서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려고 하는 목적이 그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명의 어린 양이 회개하고 돌이켜 돌아오는 것을 가장 기뻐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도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어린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서시는 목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셨고, 뿐만이 아니라 두 아들에 관한 비유를 통해서 돌아온 아들을 환대하시고 끌어안아 주시고 잔치를 벌리되 동네 잔치를 뛰어넘어서 천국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의 모습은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표현해주고 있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시는 말씀, 심판의 말씀으로 우리가 듣기는 듣지만 이 안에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열망과 우리 인간 그리고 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해 주시고 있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날 겪고 있는 우리의 모든 고난, 고초, 어려움, 또 나에게 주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힘든 일들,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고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해서 쓰시기 위해 이 일을 진행하고 계시다. 이런 말씀으로 오늘 받아들이시고 또한 그 말씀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모스 2장의 말씀을 통해서 남유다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심판의 말씀이었지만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에 들어있는 말씀임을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았나이다. 저희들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 특별히 역경, 고난, 견디기 힘든 일들, 이 일들을 지날 때마다 오늘 주신 아모스 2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돌이켜서 변화시켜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주의 종들 백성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또 힘겹게 하루를 살아가는 주의 종들을 위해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단 권세, 음부의 권세 우리를 침탈하고 있으나 그런 중에도 주님 바라보며 이기고 승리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주의 종들로 인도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심이 오늘 새벽 말씀 읽고 하루를 출발하는 모든 종들 머리 머리 위에, 주의 종들 위에, 권속 위에, 직장 위에, 몸담고 있는 모든 기업들 위에, 코로나19 재확산 중에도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자기를 성찰하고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성실하고 정직하게 또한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고 있는 주의 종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화면과 음악을 한 10분 정도 더 내보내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힘차게 출발하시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2장.
주님 바라보는 그 길로 승리하게 만들어가는 주의 종 주의 말씀 있게 하시옵소서. 어제 말씀을 기다리는 주의 종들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심판의 말씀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말씀으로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갑니다. 하나님 가는 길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의 계신 은혜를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겨운 주의 종들이 있는데 이기게 하시옵고 승리하게 하시옵고 먼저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은혜를 입은 자로 남은 자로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서 살피고 돌보는 가운데 코로나19의 종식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주의 종들.
인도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어렵고 힘든 이런 순간순간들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의 가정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위협하는 일이 있습니다. 기저질환이 있고 연약한 육신이 있는 주의 종들이 있나이다. 주님의 보혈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 지켜주시고 싸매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이 또 어려운 중에도 이 땅에 귀한 가정을 이루게 해주셨고 하나님의 기업을 이루게 하셨나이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기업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설교회, 예수님, 드림교회, 생명교회, 영농산업교회, 자동차교회, 유한교회, 매스트교회, 또한 이 운송사업교회, 또한 이사교회, 또한 택시, 화물교회, 아버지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몸담고 있는 모든 유관기관들이 있나이다. 경상대학교, 호서대학교, 한국기술대학교, 순천대학교, 정부대학교, 하나님 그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이 가는 모든 장소가 하나님 세상에 험한 세상이긴 하지만 주의 종들이 가는 모든 장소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변화되고 일어서서 복음의 증거가 되는 발판이 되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드림교회 모든 교인들의 얼굴이 하나님의 형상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 손과 발이 성령께서 충만하여 함께 움직이시는 성령의 손과 발이 되게 주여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코로나19 중에도 힘겹게 하루를 출발하고 사는 주의 종들이 있나이다. 그 이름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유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열이 나고 기침하고 또한 의심을 하는 가운데 힘겹게 하고 있는 주의 종들이 있나이다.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홀로 있다고 느껴질 때, 길이 멀다고 느껴질 때에 하나님 어렵습니다. 유혹에 빠지기 쉽고 미혹에 넘어지기 쉬운 이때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일어서는 주의 종들 되게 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나이다. 하나님, 코로나19에 대해서 보이지를 못했습니다. 각자 처소에서 말씀 듣고 기도하며 하루를 출발하나이다. 복되고도 축복된 주의 종들 되게 하시옵소서. 사단 권세, 음부의 권세에 틈타지 못하게 하시옵고, 먼저 은혜를 입은 주의 종들로서, 주의 백성들로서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상황들을 살피고 돌보는 가운데에 하나님 본을 보이고 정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 모든 상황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겨낼 수 있는 모든 세상 사람들이 정말 저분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임을 입으로 고백할 수 있는 주의 종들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우리들이 연약해서, 우리들이 너무나도 한정적이고 유한적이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지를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다가 너무나도 많이 합니다. 회개하며 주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청원하오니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주의 성도 되게 해주시어서 남유다의 모든 이 약한 부분을 극복하게 돌봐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잘못된 관행들을 다 바꾸어서 북이스라엘의 모든 패악들을 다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주의 종들로 주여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더 큰 어려움이, 더 높은 산이, 더 깊은 골짜기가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여 이기게 하시옵소서. 승리케 돌봐주시옵소서. 특별히 기간 동안에 홀로 집에 있는 우리 노년의 교우들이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홀로 있게 하지 마시고 성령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보혈의 피로 지켜주시옵소서. 거룩한 우리들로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